통창으로 쭉 열리기 때문에 짐대 실으실 때도 너무 좋고, 계기판은 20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신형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촌스러운 레드 아니고요. 진한 레드 시트가 들어가면서.
안녕하세요. 알뜰중고차 대표 권혁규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수수료 수십만 원 내신 분들 정말 많은데요. 알뜰중고차에서는 알선 수수료 일절 받고 있지 않습니다. 차량 점검 비용부터 리프트 비용 전액 무료고요. 타 유튜브 채널이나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모든 차량들 알뜰중고차에서 저희 구독자분들 단 10만 원이라도 싸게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출고 시에 주유 가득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보증 또한 최대 보증 1년에 2만 킬로 연장 가능하기 때문에 믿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차량 바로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알뜰카 대표 권혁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쿠페형 SUV 차량 준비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는데, 진짜 제가 저번 주도 그렇고 저저번 주도 그렇고 전산상으로 봤을 때 너무나도 좋은 컨디션인 차량들 검차하러 갔는데, 와, 엔진이나 미션이 진짜 너무 촬영할 수 없을 정도의 컨디션이기 때문에 바로 패스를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원래는 가격이 이 가격이 아니었습니다. 현재 300만 원 정도 할인이 되면서 가격적인 메리트도 좋아졌고요. 실제로 제가 오늘 검차와 시운전 맞추면서도 통과했습니다. 너무나도 준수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분 좋게 이렇게 빠르게 준비 한번 해봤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이 쿠페형 SUV의 섹시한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일반적인 X라인 아니고요. M스포츠 등급이기 때문에 외관도 상당히 스포티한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으로서 준수한 연비를 가지고 있고, 이 공차 중량 대비해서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복합 연비 11에서 12 정도 나오는 연비를 가지고 있고요. 4륜 모델이기 때문에 주행 안전성부터 정말 민첩한 코너링을 느낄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정말 유니크한 시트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외관 호불호 없는 가장 선호도가 높은 흰색 바디에 실내는 레드 시트입니다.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BMW X4 xDrive 20d M스포츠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자, 연식 같은 경우에는 20년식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 13만 킬로대입니다. 13만 킬로라고 하면 20년식에 13만 킬로? 주행거리 많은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 디젤 차량은 정말 장거리를 많이 뛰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문제없는 키로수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능지 보시는 거와 같이 교환 판금 없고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으면서 향후 성능 처리 받으시는데도 상당히 원활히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소유자 변경 또한 여러분이 타신 게 아니라 1인 신조 차량으로서 장거리 많이 뛰신 분이고요. 성능 보증 처리 외에도 6개월에 만키로 세이프 6까지 가입 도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출고 후에 경정비 부담 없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BMW는 누유나 살짝 하체 쪽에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고질병 중 하나인데, 이 세이프 6는 lower arm, upper arm 등등 정말 다양한 소모품까지도 교환되기 때문에 걱정 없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판매하는 금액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고요. 저희 알뜰카에서 3,350만 원을 준비했습니다. 자, 전면부 보여드릴 건데 일반적인 헤드램프 아니고요. BMW의 adaptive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으면서 데이라이트 광량 또한 죽지 않고 빵빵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가운데 쪽으로는 이 BMW 상징이죠. kidney 그릴이고요. kidney 그릴 가운데 이 그릴 또한 크롬이 아닌 블랙으로 들어가면서 이 색감적으로도 상당히 좋은 것 같고, 이 크롬 포인트에 약간의 사용감 외에는 크게 까지거나 데미지 있는 모습 전혀 없습니다. 자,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 있고 레이더 센서판 하단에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범퍼 쪽이나 본네트 컨디션도 상당히 준수합니다. 자, 이 차량은 보험 이력 또한 한 건에 100만 원 정도 있습니다. 어디를 교환했냐? 범퍼입니다. 범퍼를 교환했기 때문에 성능지에는 전혀 표기가 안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큼지막한 휠 또한 주차 스크래치 크게 느껴지지 않을 만큼의 깔끔한 컨디션에 19인치 휠 들어가 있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올 겨울철에 이제 교체 주기가 다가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타이어도 일반적인 타이어를 교환하게 되면 가격대가 많이 나오죠. 저희 협력사 연결해드리면 정말 저렴하게 타이어 교체 가능하니까 출고 당시 혹은 차 후에도 저희가 관리를 해드리니까 참고 부탁드리면서, 사이드미러 쪽으로 사이드 리피터, 사각지대 어시스트 있고요. 도어 캐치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과 곳곳에 생활 PPF 시공부터 이렇게 스폰지 문콕 방지까지도 이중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 차량 문콕에 대한 걱정 없으셔도 됩니다. 이어서 측면부도 전체적으로 컨디션 좋지만 이 뒤쪽 휠도 깔끔합니다. 보통 주차 스크래치는 뒤쪽에 많이 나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전혀 문제 없고요. 뒤쪽 타이어 tread 대략 50에서 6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뒤쪽은 전혀 걱정 없습니다. 이어서 이 C필러부터 트렁크 lid까지 뚝 떨어지는 이 매력적이면서 섹시한 외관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고요. 바로 후면부도 보여드릴 건데, 네, 테일 램프도 면발광으로 훌륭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 진짜 전기형과는 비교 불가의 이 신형택한 느낌 물씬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xDrive 차량인 만큼 xDrive 이니셜부터 아래쪽으로는 전방 카메라 있고요. 무드 있는 조명까지도 잘 나와주고 있고, 트렁크 개폐 방식이 엠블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통창으로 쭉 열리기 때문에 짐대 실으실 때도 너무 좋고, 이 내장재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매트까지 잘 구비되어 있고 히든 수납 공간 큼지막하게 있습니다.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러운 속도 잘 닫혀주고 있고, 지금까지 X4 차량 살펴보셨는데 바로 실내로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탑승하자마자 느껴지는 거 바로 눈에 확 띄는 레드 시트인데요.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촌스러운 레드 아니고요. 진한 레드 시트가 들어가면서 정말 이 차량 오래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레드 시트 타시는 분들 전혀 질리지 않는 색감을 가지고 있다고 오너 평가에서 자자합니다. 이어서 운전석에서는 메모리 시트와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사용 가능하고요. 이 차량 바로 계기판부터 확인해 보실 건데, 계기판은 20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신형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13만 4,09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RPM 떨림 현상 경고등 전혀 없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이렇게 오토 라이트부터 이 차량의 스피커, 일반적인 스피커 아니죠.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좌측 뒤편으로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고요. 바로 핸들로 넘어가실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과 같이 3포크 형태의 M 스타일 가죽 핸들인데요. 가죽 컨디션도 양호하고 핸들 양쪽으로는 핸즈프리와 핸들 리모컨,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이 있습니다. 뒤편으로 paddle shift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와이드해진 디스플레이부터 웹스에 들어가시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있습니다. 휴대폰과 연결 후에 카카오 내비, 티맵 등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차량에 들어가셔서 차량 상태, 체크 컨트롤 메시지 들어가시면 자가진단 가능한 차량인데 전혀 이상 없다는 거 확인 가능하면서 당연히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 또한 가능하지만 이 차량 운전자 어시스턴트 들어가시면 안전 경고 등 다양한 보조 장치들 사용 가능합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우측편으로는 전후방 감지 센서와 주차 보조 기능 탑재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하단으로는 큼지막한 에어 벤트부터 이 트림 자체가 살짝은 메탈릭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조작 버튼과 열선 시트 2개, 오토 에어컨, 그 하단에 무선 충전 패드와 2개의 컵홀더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과 주차 감지 센서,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기능이 있습니다. 당연히 오토 스탑도 되고요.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자, 2열 보시는 바와 같이 진짜 레드 시트가 너무나도 매력적인 시트 색상이 아닐까 싶고요. 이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비춰드릴 건데 이 시트에서 내리실 때 이렇게 살짝의 슬림 정도, 뭐 까졌다는 게 아니라 주름 정도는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위쪽으로도 파노라마 선루프 2열까지 다 있기 때문에 2열에서 답답하지 않고요. 공간성도 X4가 세대가 변경이 되면서 조금 더 커진 X4의 공간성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는 큼지막한 에어 벤트 2개와 2열 공조기, 열선 시트 있고요. C타입 포트 하단에 2개 있습니다. armrest 쪽으로도 이렇게 컵홀더 2개 있으면서 마지막으로 ISOFIX 돌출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가 있으신 부모님들 패밀리카로도 적극 추천드리고요. 지금까지 정말 컨디션 괜찮은 X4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20년식의 BMW X4 xDrive M 스포츠 등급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20년식이기 때문에 이 계기판까지도 멋들어지게 변경되는 계기판을 가지고 있고 차량 컨디션이 13만 킬로대 대비해서 정말 관리를 잘 해놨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장거리 주행을 뛰었기 때문에 이 디젤 차량들 시내 주행만 하게 되면 DPF 관련 문제도 많이 생기지만 이렇게 장거리 많이 뛴 차량들 전혀 걱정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판매하는 금액 저희 알뜰카에서 3,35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한 건 100만 원 정도 있습니다. 범퍼 교환만 있었기 때문에 전혀 걱정 없는 깔끔한 카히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능 보증 처리 외에도 6개월에 10,000km 세이프6까지 가입되는 차량이니까 출고 후에 걱정 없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알뜰카 대표 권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